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금양 주주님들, 드디어 의결 종족수는 채웠다고 합니다. 바로 전일이죠. 제 구독자분 중, 시청자분 중 한 분이 댓글도 달아주셨고요. 커뮤니티에서도 의결 종족수 채웠다 이야기가 어제 들렸는데, 전일 영상을 찍으려다가 제가 직접 확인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오전 회사와 직접 IR팀과 통화한 후 종족수는 채웠다, 그래도 위임장 보내려면 보내셔라, 요 이야기를 듣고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위임해주신 주주님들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17일 임시주총 잘 마무리하면 8월 2일은 유증 납입 예정일입니다. 이번 임시주총에서 의결권 위임으로 고비를 넘겼어요. 안심하기는 일입니다. 실제로 돈이 회사에 들어와야 진짜 시작이거든요. 회사 통장에 돈이 꽂혀야 된다는 말이에요. 지금부터 8월 2일 납입 전후부터 거래 재개까지 저와 우리 주주님들 해야 할 행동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주주님들이 보실 수 있도록 구독 말고 좋아요만큼은 꼭 필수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눌러주셨죠? 들어갈게요. 17일 임시주총 이제 이틀 정도 남았습니다. 임시주총이 끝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유상증자 4050억 대금이 실제로 회사 계좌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주주로서 이 과정을 어떻게 지켜봐야 될지 일단 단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단계는 바로 납입 여부와 진행 상황을 끝까지 확인하는 겁니다. 어차피 임시주총 이후로 바로 주총 결과는 나올 거예요. 근데 이번에 다 찬성하셨고 어차피 이제 종족수를 다 채웠잖아요. 그러면 결과는 임시 주총의 결과는 긍정적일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바대로. 근데 이제 실제로 돈이 들어오면 공시 시스템인 다트, 8월 2일이죠. 다트나 뉴스 관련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 납입 당일 또는 직전 8월 2일이 토요일입니다. 그럼 금요일보다는 월요일에 공시가 나올 확률이 높겠죠. 왜? 주말에 공시가 안 나오니까요. 주말에 쉬어야 되잖아요, 공무원들도. 그럼 그 직전까지 끊임없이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약속대로 돈을 냈는지, 혹시라도 납입이 연기되거나 무산된 가능성은 없는지 촉각을 곤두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돈이 들어오지 않으면 모든 것이, 이 위임한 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둘째는 유상증자 대금이 들어오면 그 돈을 회사가 어떻게 쓸 것인지 명확하게 파악하는 것입니다. 어떤 부채를 우선적으로 갚고 어떤 사업에 투자를 먼저 하며 재무구조를 어떻게 개선할지 회사가 투명하게 밝히고 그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 회사가 돈을 엉뚱한 데 쓰거나 계획 없이 사용한다면 재무 위기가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4,050억의 자금으로는 제가 계산했을 때 많이 부족해요. 그러면 공장을 최대한 올해 연말까지 완공하고 준공한 다음에 또 추가적인 대출이나 추가적인 투자를 또 받을 수 있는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우리는 살펴야 됩니다. 회사의 공시나 IR 자료, 주주 대상 소통 내용을 이제 꼼꼼하게 확인하고 필요한다면 또 적극적으로 이제 물어봐야겠죠. 당연한 거잖아요. IR팀에 전화 이제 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더라고요. 댓글 보니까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거래 재개 조건과 절차를 면밀히 점검하는 거예요. 유상증자가 성공했다고 곧바로 거래 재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이거 정말 명심하셔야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어중이 떠중이들이 돈 들어오면 올해 안에 거래 재개된다. 진짜 춘천이나 가평의 잣을 또 오랜만에 찾고 싶더라고요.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아닙니다. 일단 감사 보고서에서 적정 의견을 받아야 돼요. 이 상폐 위기를 벗어나려면요. 그리고 재감사도 받아야 됩니다. 지금 재감사를 받으려면 일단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자본 잠식을 또 어떻게 완전히 해소해야 되고요. 한국거래소에 제출한 개선 계획을 또 성실히 이행했음을 증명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래소의 공시를 통해서 회사가 어떤 개선을 부여받았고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빨라도 내년 4월, 5월이에요. 아무리 빨라도 내년 5월? 상반기 가능성이 있지만 조금 더 delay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이 거래 재개가 딱딱 맞춰서 째깍째깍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 주식 한 10년, 20년 하시면서 지켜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그리고 이번 의결권 위임에 참여한 주주님들은 이제 책임과 권한을 분명히 인지해야 돼요. 의결권 행사는 이제 대주주라든지 이번에 유상증자 투입할 투자자에게 회사 경영에 힘을 실어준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앞으로 그들이 회사를 어떻게 경영하는지, 투자금을 어떻게 투명하게 주주로서 활용하는지 감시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만약 문제가 발생된다, 이상하다, 꺼림직하다 그러면 주주들이 힘을 모아서 임시주총도 열 수 있을 거고요. 이번에 제가 앱을 통해서 이제 위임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10%뭐 3% 이상 되면 임시주총 주주님들이 열 수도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주주연대 같은 단체 행동 참여하는 것도 고려해야 되고요. 근데 보통 주주연대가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번에 위임을 의결권을 모으는 데 힘을 많이 썼잖아요. 근데 이걸로 회사에 좀 딜을 할 수도 있었던 부분이거든요. 너무 회사 얘기를 좀 곧이곧대로 듣고 순종하는 게 아닌가. 왜냐하면 돈이 확실히 들어올 거면 우리가 의결권을 모아줄 테니 뭐 에스코라라든지 아니면 사우디 투자사에 돈이 확실히 입금될 수 있는 그런 걸 좀 받아봐라. 확약서라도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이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핵심 한번 다시 요약을 좀 해드릴게요. 근데 핵심을 요약하기 전에 마지막이 이거예요. 심리적, 금융적인 준비입니다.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데, 유증이 일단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는 전제하에 금양이 완전히 정상화되기 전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최소 수개월에서 1년 이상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거래 재개가 늦어지거나 재개 이후에도 주가가 바로 회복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지금이라도 포트폴리오를 좀 재점검해야 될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이나 댓글 상단에 보면 이렇게 네이버 설문조사 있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 많이 참여를 좀 해주셨는데, 일단 위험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는 걸 알고 계시잖아요. 포트폴리오 분산입니다. 금양에 몰빵하지 않고 총알이 남아있거나 다른 종목을 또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금양 외. 그러면 그분들을 여기 체크해 주시면 제가 남아있는 예수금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이렇게 적어주시면 그 종목 중에 교체해야 될 종목이 있는지, 뭐 위험한 종목이 있는지 이런 거 한번 꼼꼼하게 좀 따져봐 드릴 거고, 하반기 주력 종목은 제가 세 종목은 이미 언급을 좀 드렸습니다. 한 종목 남았어요. 아직 자리를 좀 보고 있습니다. 세 종목만으로도 추가적으로 종목을 추가하지 않고 비중을 확대하는 방안도 생각 중이거든요. 그래서 문제는 금양에 올인하신 분들이에요. 지금 예수금이 없이 금양에 올인, 특히 빚내서 투자하신 분들은 잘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인하신 분은 아래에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여기 올인했는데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방향성, 행동 강령은 여기 정확한 연락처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꼼꼼하게 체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다시 한번 좀 넘어가 볼게요.
핵심 한번 요약해드리면 유증 납입이 실제로 회사에 들어오고 그 돈이 계획대로 쓰이는지 일단은 끝까지 확인해야 된다. 그리고 거래 재개까지는 필요한 조건과 절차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고 회사의 재무나 경영 상황을 지속적으로 감시해야 된다. 끝으로 포트폴리오를 철저하게 관리하고 리스크를 좀 대비해야 되는데, 이번에 주총 참여하시는 분이나 혹시 참여 못하시더라도 IR팀에 이번에 돈이 어디에 쓰이는지, 그리고 감사 의견 적정을 위해서 지금 뭘 회사에서 준비 중인 건지, 그러니까 재감사라든지 이런 거 다 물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유상증자 조건이 변경될 가능성은 있는지, 추가 자금 필요성이 얼마나 더 필요한지, 그리고 개선 기간 계획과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꼼꼼하게 좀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판이 벌어졌으니 끝났다고 안심할 때는 아니죠. 아직 돈이 실제로 들어와야 되고, 돈이 들어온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거래 재개가 돼야 됩니다. 그 돈으로 회사가 제대로 회생 절차를 밟을지가 일단 미지수인데, 너무 성급하게 낙관하지도 그리고 지나치게 비관하지도 마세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잖아요. 회사 공시와 뉴스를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고 냉철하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근데 본업이 바쁘신 분들 모니터링하고 냉철하게 판단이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네이버 설문조사 참여해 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전략을 세워서 알려드리겠다는 거예요. 금양의 거래 재개는 이제 주주님들도 저도 간절히 바라는 일입니다. 너무나. 근데 그 과정이 결코 쉽지는 않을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 꼭 기억하시고 현명하게 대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